아니 저 솔직히 방송 열심히 킨 것 같아요. 평소에 킬 때마다 몇 시간 했지? 아무튼 오래 켰잖아요. 아 맞다 그러면 어떡해. <laughs> 아이씨 얘기가 진행이 안 되잖아. 야 맞다 그러면 안 되지. 대본이 이게 아니잖아.
모카형 유튜브.
나 그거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그건 어때? 랍스타 뷔페인가? 그런 거 있잖아. 랍스터 좋아하면 가볼만해? 난 뷔페를 안 가니까. <laughs> 뷔페를 안 가니까 랍스터 뷔페가 있다는데 랍스타가 그 정도인가 싶어. 쿠쿠 안 가. 가본 적이 없는데? 나 쿠쿠 한 번도 안 가봤어. 내가 가보는 뷔페는 샤브샤브 집밖에 없음. 그냥 샤브샤브 전문점. 명륜진 사갈비도 한 번도 가본 적 없어. 나는 그런 뷔페 가는 거 돈 좀 많이 효율이 안 좋아. <laughs> 그나마 그래도 애슐리는 좀 가봤다. 근데 애슐리도 그렇게 막 효율 잘 안 나와.
네가 효율 나올 수 있는 건 10,000원짜리 한식 뷔페 정도일 거야.
10,000원짜리 한식 뷔페도 나 효율 안 나올 것 같은데? 난 그냥 한 5,000원 있으면 난 밥 한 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사람들은 가성비로 먹자 이러면서 라면에 삼김 음료수 먹잖아. 근데 나는 그냥 밥 먹자 이러면서 라면에 삼김 음료수 먹는 거지. <laughs> 느낌이 달라. 라면에 삼김 못 먹긴 해. 라면에 삼김 사면 난 라면 먹고 삼김 먹으니까 보통 점심 저녁까지 해결 뭐 이런 느낌. 가성비 있게 먹는 거긴 한가? 아, 평소에 좀 그래도 먹는 거에 돈 아끼는 편은 아니라서 막 참치캔 같은 것도 비싼데 막 까먹으니까 식비는 들어가지 않을까? 야 그래도 요 근래 국밥 시키면 두 번에 나눠 먹진 않더라. 조금 남기기도 하는데 원래 국밥 두 번에 나눠 먹는다고 애들한테 개 욕먹었거든? 아니 왜냐면 국밥을 시키면 국밥에 있는 건더기를 먹고 그냥 건더기로 한 끼를 끝낸 다음에 나중에 <laughs> 국밥을 데워서 밥이랑 먹는다고. 그래서 두 끼를 먹었거든? 아니 근데 국에 있는 건더기를 다 먹으면 배불러. 그래도 요새는 잘 먹습니다. 국밥 한 그릇 정도는 다 먹더라고.
그게 무슨 아이스 커피 얼음이랑 커피랑 따로 먹는 소리예요.
커피에 얼음이 어떻게 어? 한 몸이야. 커피는 커피고 얼음은 얼음이지.
이 뭔 개소리야!
응, 나 요새 아이스 커피 마실 때 얼음 안 넣어. 응, 냉장고에서 꺼내면 아무튼 시원함.
근데 모카야, 너 일어나자마자 방송 켜서 시키는 게 밥이 아니라 커피잖아. 그리고 그 상태로 아침까지 달리지 않니?
방송 중에 밥 많이 먹긴 해. 일어나자마자 밥 먹을 때도 있어. 저번에 그 얘기도 했었어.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방종을 하면은 그건 무슨 방송이냐 이러면서 <laughs> 여기 밥 먹으러 왔냐고. 그러니까. 아, 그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 방송 도중에 보통 나는 방송을 되게 길게 하잖아. 방송 짧게 하시는 분들 막 두세 시간만 한다는 얘기 듣고 아니 그럼 두세 시간 동안 하면 도대체 뭘 해야 돼? 이러면서 <laughs> 야 나 2시간 하면 나 그냥 지금 밥 먹고 방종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laughs> 나온 얘기라.
맞아, 콘텐츠 하신대. 하지만 콘텐츠만 하고 가면 게임은 언제 해? 난 안 돼. 난 불가능해. 야, 콘텐츠를 꾸준히 하는 모카요? 진짜 누구지?
부지런하게 계획표 매주 짜서 그렇게만 방송하는 김모카랑 누구세요?
야, 야, 내가 계획표 짜가지고 만약에 방송에다가 커뮤니티 올려놓잖아? 믿는 새끼 하나도 없을걸? 휴방이랑 합방만 믿는다고? <laughs> 네, 예전에 세담이한테도 한 말 있는데 어차피 못 지킬 거면 약속을 안 하는 게 나아. 너무 자유로우면 나태해진다고? 나 나태해지면 할 일 다 때려치고 방송만 한다고? 맞아! 어떻게 알았지? 그건 나태가 아니야. 이래서 도망친 거지. 아니야. 야, 근데 아니지. 야, 방송이 일인데 일을 안 하고 일을 하는 게, 잠깐만, 뭐가 이상한데? <laughs> 잠깐만, 방송이 있는데 일을 안 하고 일을 하는 건 뭐라 그래? 방송이 일이라고 생각 안 한다고. 야, 그래도 최소한의 프로의식 정도는 있어. 진짜 최소한이라서 그렇지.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야, 나름 최소한의 프로정신 정도는 있다고. 일단 합방을, 그건 약속이라고. 근거. 사실 스트리머들 사이에서 합방은 약속도 약속인데 좀 비즈니스 약속 같은 그런 거 아닌가? 근무 날짜 정해주는 느낌 아닌가? 방송이 하기 귀찮은 일은 아니라고? 내 기준에선 그렇긴 한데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지도? 아니야, 나도 근데 가끔 가다가 막 비방으로 뭐 하는데 방송 켜주세요 이러면 싫어! 귀찮아! 하잖아. <laughs> 아, 하잖아. 하네? 잔다고 2시간 뒤에 올게도 귀찮은 거에 포함인가? 귀찮은 거에 포함 아닐까? 근데 그건 귀찮다기보다 피곤한 거? 귀찮은 거면 그거 아니야? 잔다고 2시간 뒤에 올게가 아니라 아, 침대가 좋아서 2시간 뒤에 올게 이러면 귀찮은 거 아닌가? 가끔가다 귀찮아 하긴 하는 듯? 아, 그러네. 진짜 귀찮으면 안 키긴 하겠다. 나태까진 아닌 것 같아. 가끔 가다가 귀찮아질 때가 있을 수 있어. 나태해지고 싶어서 휴방이요. 이게 귀찮은 거라고? 아니야, 나 그런 적 있어. 나 공지에도 썼었을 텐데. 얘들아, 귀찮아 오늘 휴방할게 한 적 있었던 것 같은데. 기분 꿀꿀해서? 아니야, 그거 말고. 텐션이 안 오른 거 말고 진짜 귀찮아서 휴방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나는 방송 열심히 한 적이 없는 방송인이요를 주장하는 고양이는 뭐냐? 암튼 너는 아니라는 시청자의 싸움. 야, 이렇게 정리하니까 되게 이상하긴 하다. 보통 반대 아니냐? 좋아, 내가 지금부터 방송 열심히 했다고 할게. 너네가 아니라고 해. 알았지? 아니, 저 솔직히 방송 열심히 킨 것 같아요. 평소에 킬 때마다 몇 시간 했지? 아무튼 오래 켰잖아요. 아, 맞다 그러면 어떡해. <laughs> 아이씨, 얘기가 진행이 안 되잖아. 야, 맞다 그러면 안 되지. 대본이 이게 아니잖아.
야, 8시간 40분 저기 시간이 모든 걸 말해준다. 대충 했다고 말하고 싶으면 리방하든가.
주인장이 장사하겠다는데. 총 방송 시간 앞자리가 5인 게 몇 명 없더라. 아, 치지직 총 방송 시간? 아, 근데 나 거기서 사실 좀 더 해야 되긴 하는데 <laughs> 관심 없어서 모르겠다. 사실 방송을 오래 키는 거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걸? 꾸준히 오래 키는 게 힘든 거지 오래 키는 게 힘든 건 아니지 않나? 꾸준히 오래가 힘든 거지. 그거 다 한다고? 아니, 7년 했으면 이제 니네가 익숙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니네가 나한테 적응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너도 원두 7년 봤으면 아니다 됐다.
아, 나 요새 자꾸 귀찮으면 국밥을 시켜 먹어. 국밥을 먹는 이유가 밥을 너무 안 먹었으니까 당연히 뭔가 몸에 에너지가 되는 걸 먹어야 되겠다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책임감 <laughs> 같은 게 느껴져서 국밥이 땡기는 게 아니라 뭔가 내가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아. 국밥집 24시간 하는 국밥집 생각보다 많아. 사는 지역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내 근처에 많아. 그런 곳이 맛이 보장되지 않는다고? 뭐 낮에 깨어서 낮에 뭘 시켜봤어야 알지. <laughs> 내가 먹었던 건 항상 이 맛인걸? 낮에 시키면 더 맛있는 집이 있나? 그냥 입에 넣으면 다 맛있던데. 동생이랑 비즈니스 관련해서 가끔 서울 가면은 서울 근처에 이제 호텔 잡아놓고 아 진짜 밥 먹기 귀찮은데 뭐 저녁에 뭐 먹을까 이래가지고 터덜터덜 걸어서 한 24시 국밥집 막 이런 거 걸어서 간단 말이야. <laughs> 괜찮던데? 국밥 먹으러 가면 막 누가 남이 대신 계산해주고 나가는 경우도 있냐 너네? 나는 좀 많았는데. 비단 국밥만은 아니지만은 옆 테이블 아저씨가 만두 시켜줬다고? 어 맞아, 막 그런 거. 아니 덩치가 왜소하다기보다 보통 동생이랑 이렇게 둘이서 가면은 자매 둘이서 이렇게 앉아서 막 먹으면서 떠들잖아. 몰라, 가끔씩 계산이 돼 있대. 몰라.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 나 애 같아서 그런 거 아닐까? 젊은 애가 먹고 있는데 막 그런 거 아닐까? 생각보다 그런 경우들이 많은 편?